안녕하십니까. 선명인의 꿈 해몽법입니다. 오늘은 시험 치는 꿈, 시험 보는 꿈에 대한 꿈 해몽풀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속에서 본인이 시험에 떨어진 것을 느낌으로 알아차린 꿈은 현실에서의 시험에 합격할 징조이며 회사나 일터에서 연봉협상이나 승진을 할 것을 암시합니다. 꿈속에서 시험에 불합격한 것을 확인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도중에 잠이 깬 꿈은 현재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면 매우 양호한 성적으로 시험에 합격하게 될 징조이며 가정에는 재물이 들어올 징조입니다. 합격자 명단에서 본인의 이름이 특별히 강조되어 보인 꿈은 현실 시험에서도 합격할 징조이며 가정이나 직장에 뜻밖의 좋은 일이 있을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시험 문제의 난이도가 매우 높다고 느꼈던 꿈은 본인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할 징조입니다. 펜이나 연필 등 필기 도구가 없어 시험을 못 본 꿈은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면 그 시험에 떨어질 징조이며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길 것입니다. 꿈속에서 시험 답안지를 찢거나 구겨버린 꿈은 진행 중인 일이 꼬이거나 막히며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누군가에게 시험 답안지를 제출하는 꿈은 이사나 이직을 하거나 사업을 확장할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답안지 작성이 잘못되어 끙끙대었던 꿈은 소망하던 일이 이루어지고 멀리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시험 준비 때문에 큰 스트레스를 받은 꿈은 해결하고자 하는 일이 노력할수록 더 꼬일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시험에 불합격하고 집으로 돌아간 꿈은 가정에 불화가 찾아오고 직장이나 사업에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시험의 결과가 일 등이었던 꿈은 집안이나 직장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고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게 될 징조입니다. 시험에 불합격하여 매우 괴로웠던 꿈은 추진 중인 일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뜻밖의 경제적 이득이 있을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구설시험을 치는 꿈은 구설수에 휘말리게 되고 가정이나 직장에 분쟁이 생길 징조입니다. 시험에 불합격하였음에도 아무런 감정이 없었던 꿈은 골치 아팠던 일이 간신히 해결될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시험장에 지각하여 시험을 못 본 꿈은 누군가에게 크게 질책받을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시험장에 지각은 하였으나 시험을 본 꿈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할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본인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시험을 본 꿈은 입학이나 취직을 준비 중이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며 직장이나 사업체에는 재물운이 들어올 징조입니다. 답을 몰라 시험 문제를 하나도 풀지 못했던 꿈은 본인 스스로 감당하지 못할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감독관 앞에서 혼자서 시험을 본 꿈은 누군가에게 본인의 신분이나 신원을 검사받거나 가까운 사람과 다툼이나 분쟁이 생길 징조입니다. 자, 오늘은 시험 치는 꿈, 시험 보는 꿈에 대한 꿈 해몽풀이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주제의 꿈풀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